쭉. 덥지? 빨리 가자. 아빠랑 처음 여행 가 좋아? 산책 갈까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 다 왔어, 다 왔어. 왜 이렇게 신났어? 어? 카라반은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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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너랑 와서 더 행복해. 아, 그치. 아이고, 그치, 행복하지. 아이고. 그치, 우리는 여기 캠핑 갈 거야, 캠핑. 캠핑 갈까? 산책 갈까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. 일로 와. 아이고, 이뻐. 지금 뭐야? 이거 뭐야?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차. 일로 와. 아이고, 아샤. 아이고, 그랬셔. 응. 고기 먹을까? 응. 빨리 맛있는 거 먹자. 너 것도 준비해놨어. 알았지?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좀만 쉬었다가 먹자. 알았지? 이뻐. 아, 근데 풍경이 진짜 좋네. 하.
놀랬어? 아이고, 그랬샤. 이거 봐. 혼내는 거 아닌데? 와, 옆에서도 고기 먹는다. <laughs> 야, 아빠 일하잖아. 우리도 이따 고기 먹을 거야. 아빠 일하는데? 응. 그치, 이게 더 이쁘지? 요게 더 이쁘다. 요거랑 옆에 손잡이도 이걸로 바꾸자. 자, 있자. 허, 후추야, 너무 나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야? 운전도 나 혼자 다 했는데? 후추, 한 방에 했어. 어때?
야, 후추야, 너 고기를 못 주는데. 기다려봐. 그러면 아빠가 빨리 고기 굽고 너 간식 줄게. 알았지? 어, 미안. 자, 후추야, 이제 캠핑이 하이라이트지. 고기 먹자. 고기 먹으면 안 돼. 후추! 앉아. 앉아. 아이고, 잘했어. 손. 아이고, 이뻐. 아빠는 고기 먹을 테니까 너는 애견 간식 먹어. 네 고기 먹어. 아이고, 먹어. 맛있어?